안녕하세요.
저희 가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저는 1호!
2호! 3호! 4호예요. 어디야?
저희는 다둥이 캠퍼 꽃보다 패밀리 예요!
예! 와, 도착했다! 신난다!
여기는 조금 사이트가 거리가 있대 오늘.
봅시다.
나도 물 줘. 너무 차가워.
저희 캠핑용 정수기 개념으로 <laughs> 여름철에는 금방 녹잖아요. 얼음을 갖고 와도요. 근데 이 워터저그는 장시간 얼음을 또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는 물 냉장고입니다. 그래서 조금 신발 신겨줄까?
네.
잠깐 이렇게 끼시면 되고요.
네?
<laughs> 릴렉스 체어라고 해서 그냥 기대서 있기가 굉장히 편해요. 첫째랑 둘째가 사용하는 스트링 체어인데, 얘는 사실 그냥 그래요. <laughs> 끝에 아이들이 이렇게 걸치면은 이렇게 뒤에가 들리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이건 low flat chair라고 하는데 armchair 개념으로 팔걸이도 있고 앞으로 굽혀도 쏠리지가 않습니다. 이 의자는 간단한 요리 같은 거 할 때나 아빠가 나가서 BBQ를 고기 구울 때, 이름도 BBQ chair예요. <laughs>
얘들아! 얘들아! 빨리 와! 가야 돼.
못 날겠어? 왜? 나는 올라오기 전까지는 뭐 할 수 있다 했잖아.
지금 뭐 하러 오신 거예요?
패러글라이딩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저희 가족 구호가 있어요. 웃자, 할 수 있다.
웃자, 할 수 있다.
네. 많은 도전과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좀 할 수 있다라는 좀 도전 정신도 키워주기 위해 단양 패러글라이딩 하러 왔습니다.
여기 올라가지 마. 줄로만 연결해.
여기 엄마 손 잡아야 돼. 와, 여기 날 거야. 할 수 있어?
네.
와.
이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신대. 여기 앉아. 우솔이 여기 앉아요.
목소리 할 수 있겠어?
네. 잠깐만요.
잘 맞아. 오, 좋아. 자, 괜찮지? 고개 살짝 들어보세요. 아, 어디 보자.
은호야! 은호야, 누나 여기서 이제 날 거야.
자, 달리세요.
아니, 잠깐만요. 아직 준비 안 됐어요.
준비됐어? 자, 하나, 둘, 셋, 달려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걸어가자, 걸어가자. 천천히, 천천히. 좋아요. 오케이.
자, 준비됐나요? 하나, 둘, 셋, 가자!
됐어, 됐어,
가자!
할 수 있다. 다리는 후들후들. <laughs> 오.
준비되셨나요?
네, 됐습니다.
하나, 둘, 셋, 고! 달려!
앞에 보시고.
가자, 그렇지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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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<laughs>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빠
사랑해요. 사랑해요. 저기 화이팅! 화이팅! 아, 브이. <laughs> 아유 귀여워라.
우와, 나무를 내가 갈라서 안녕. 아비디에요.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세요. 마음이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.
놀이기구.
아, 근데 재밌네.
재밌어?
바이킹 같다, 바이킹.
바이킹 같아?
웃어라! <laughs> 안 울었어요?
절대 한 번도 안 울었어요.
와, 진짜.
얼마나 재밌었어요?
아니야.
많이요?
또 타고 싶대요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
짠!
네.
멋졌어요.
감사합니다. 엄마, 누나 어디 있죠?
나중에 여친 생기면 같이 오세요.
아, 그럼 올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? <laughs> 와.
우리가 하늘을 난다. 우리가 하늘을 난다. 우리가 하늘을 난다.
가족들하고 이렇게 이런 체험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?
네네. 저희들이 얻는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얻는 게 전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런 체험을 통해서 앞으로 더 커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도전하는 정신으로 항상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우솔이까지도 무서워하지 않고 너무 잘 이렇게 하늘을 날아줘가지고 너무 뜻깊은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같이 가족만의 취미를 좀 만들려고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다가 글램핑을 가게 됐어요. 근데 글램핑에 가서 아이들하고 저희 가족이 너무 행복하게 노는 모습을 보고 이거구나. 괜찮아, 괜찮아.
안 돼? 어! 아니, 안 돼? 어! 살짝 배고픈데?
가자.
살짝 배고프다.
배고파? 밥 먹으러 가자! 맘마!
아, 일반 버너는 화력이 약해서 요리할 때 오래 걸리는데 이 스토브는 화력이 어마어마해가지고 금방금방 요리를 끝낼 수 있습니다. 별다른 뭐 손이 가지 않는 간단한 음식도요, 뭐 진짜 그럴싸하게 셰프가 한 것처럼 <laughs> 모양이 나와요.
숯에다 구운 것보다 삼겹살은 기름이 많아서 숯불에다 구우면은 오히려 막 불쇼되고 고기 타는 경우가 많은데 그릴에다 구우면 고기도 타지 않고요. 진짜 맛있게 구워집니다.
이게 바로 닦고 자지 않으면 녹이 슬어가지고요. 예, 관리를 좀 해줘야지 되는 템이거든요. <laughs> 귀찮아요, 닦고 자는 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맛있겠다. 빨리 먹자.
맞아요.
일로 와.
아빠가 땀 흘리며 정성껏 만든 음식이 티가 납니다. 밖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.
아야야야.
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좋은 view도 많이 보면서 아이들과 가족끼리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, 이대로.
좋다고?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너무 좋아?
와.
삼촌 왜 너무 좋아?
PD 삼촌이랑 이렇게 친해질 수가 있나? <laughs> 우와.
과자 들어갔는데.
감사합니다. 근데 왜 결국엔 또 삼촌한테 가? 아빠는 과자만 줘요.
일로 와, 이제. 삼촌 힘들어.
아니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냅두세요, 괜찮아요.
저희는 좋긴 한데 <laughs>
<laughs> 괜찮아요.
그럼 오늘 좀
죄송해서.
아니 아니요.
데리고 가실래요?
<laughs>
<laughs>